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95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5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5장 1절 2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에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 아멘.
창세기 25장에 보면 에서가 사냥을 다녀와서 심히 피곤하고 배가 고픈 상태에서 동생 야곱이 순 팥죽, 붉은 죽을 먹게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때 야곱은 값을 주고 먹어라, 또 그 값을 장자의 명분을 요구했죠. 그때 에서가 말하기를 내가 죽게 되었는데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면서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기고 팥죽 한 그릇에 야곱에게 팔아버립니다. 경솔을 했죠. 우리도 살다 보면 깊이 생각하지 않고 한 행동이나 말 때문에 우리가 나중에 굉장히 후회하는 일들이 종종 많습니다. 특히 우리가 화가 났을 때 말을 함부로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원치 않게 상대방에게 상처 주는 일들을 많이 합니다. 또 깊이 생각하지 않고 뭔가를 계약했다거나 또 물건을 샀다거나 결정을 해서 후회하는 일들이 우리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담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런 경솔함이 영적인 일에도 가끔 종종 일어납니다. 결국 에서도 자신의 경솔한 행동을 평생 후회하게 됩니다. 동생 야곱을 평생 동안 미워해서, 너무 미워서 죽이고 싶을 만큼 미워했고요. 또 그를 통해서 한 가정이 파괴될 만큼, 뿔뿔이 흩어질 만큼 그를 괴롭혔습니다. 야곱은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받아냈죠. 에서가 뒤늦게 사냥한 것을 요리해서 아버지께 나아갔지만 이미 아버지는 동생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을 다 쏟아 부어주셨어요. 남은 게 전혀 없어요. 장자권이 바로 그런 겁니다. 아버지로서 줄 수 있는 축복이 장자에게 다 쏟아 부어지는 겁니다. 그런 장자의 명분을 가벼이 여기고 팥죽 한 그릇의 축복을 팔아버린 에서는 후회하며 방성대곡하며 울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던 것이죠. 자신의 경솔함의 결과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의 12아들 중에 첫째인 르우벤도 당연히 장자죠. 이 장자권이 상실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헬라어로 장자라는 것은요, 자궁을 처음 연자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의 가정과 또 부족에서는 장자에게 굉장히 우선적 지위가 있어요. 누구에게나 존귀 여김을 받고요, 가문의 계승권을 가집니다. 유산을 분배할 때도 두 배의 유산을 얻게 됩니다. 아주 특별한 축복의 자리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데 르우벤은 장자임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합니다.
그로 인해서 이 장자의 명분을 상실하게 되는 겁니다. 아주 경솔하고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한 것이죠. 축복은커녕 나중에 저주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둘째 시므온과 셋째 레위도 그 손에 많은 피를 묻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장자의 명분을 이어받지 못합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 장자권은 태어난 순서에 따라 주어지지만 이 장자의 축복은 받을 만한 자에게 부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자권이 나뉘어서 계승이 됩니다. 영적인 장자권은 유다에게 주어지고 또 이 땅에서의 축복권은 요셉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를 통해서 나중에 요셉이 땅을 분배받을 때 요셉의 두 아들들 있죠. 그 아들들은 할아버지 야곱의 아들들로 입양이 돼서 각각 아들 자격으로 땅을 분배받습니다. 그러므로 요셉 가문에 두 배의 분깃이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영적인 장자권에는 통치권이 있어요. 왕권과 제사장권이 있어요. 또 축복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적 장자권은 유다의 가문을 통해서 이어집니다. 유다를 통해서 다윗에 이르기까지, 또 예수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유다 자손을 통해서 통치자들, 즉 왕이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날 그 장자권이 누구에게 계승이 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장자는 여전히 이스라엘 민족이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택하셔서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셨고 그 민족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현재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여 장자권이 넘어갔죠. 어디에요? 오늘날 교회에 넘어간 겁니다. 즉 오늘날 영적인 장자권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날에도 이 영적인 권세와 축복을 소홀히 여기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우리가 경솔히 여기는 거예요. 자녀답지 않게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과 구별되지 않아요. 거룩하지 않아요. 예배를 소홀히 합니다. 말씀을 몰라요. 말씀을 모르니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기도의 능력을 몰라요. 그러니 기도하지 않아요. 감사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사용하지 않아요. 세상과 타협하며 양다리 걸친 신앙생활을 합니다. 예수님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부끄러워해요. 교만과 아집과 편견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거짓말하고 분쟁하고 세상 사람보다 심지어는 더 못한 삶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런 성도와 그런 교회에는 절대로 영적 장자로서의 축복과 권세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영적인 장자의 권세를 경솔히 여기면 우리가 오늘날의 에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르우벤이 되는 겁니다. 그들을 보면서 아이고 뭐 어쩌다 그렇게 되냐라고 혀를 찰 이유가 없어요. 우리도 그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깨어 있어야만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 들어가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에 맞는 거룩하고 순결한 삶을 통해서 그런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그를 위해 기도하세요. 그리고 그를 위해서 우리가 더 거룩해야 합니다. 죄와 싸워 이기고 정결하게 하고 주의 음성에 항상 귀 기울여야 합니다. 그러면 그 복과 은혜가 우리 자녀들에게 이어지고 우리 후대에게도 이어질 것입니다. 그런 축복의 통로요, 영적 가문으로 흘러내려가는 그런 교회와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영적인 장자의 권세로 세우시고 주의 복음을 우리에게 맡기시고 우리에게 그 놀라운 축복의 복음을 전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들을 통해서 또다시 이어지고 또 이어지고 흘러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놀라운 축복을 우리가 경솔히 여기지 않게 해주시고 더 기도하고 더 거룩하고 더 순결하고 더 성결하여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우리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거룩한 통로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손에 잘 익은 도구가 되어서 우리 하나님께 날마다 귀 쓰임받아 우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공동체 또 거룩한 심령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주님 앞에 사모하며 기도하며 주님 앞에 순결하게 나가는 자들마다 우리 하나님 정말 놀라운 은혜와 복으로 충만 또 충만케 하셔서 감사의 제목이 끊이지 않는 가정들, 개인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원하옵기는 미얀마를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 땅에 고통받는 백성들을 우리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그 땅을 지배하는 어둠의 권세, 악한 권세를 우리 하나님께서 다 제거하시며 그 땅에 다시금 참된 자유, 예수의 자유, 복음의 자유가 다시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송된 김은경 범한균 선교사님과 이선희 양은순 선교사님 그리고 모든 선교사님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산성이 되시고 방패가 되셔서 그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시며 또 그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그 모든 심령들에게 증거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주님 말씀 앞에 서는 심령들, 또 영상을 통해서 주님 앞에 서는 심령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여 주시옵고 붙잡아 주시고 마음에 큰 평강과 지혜를 주시고 아버지 각자 맡은 삶의 현장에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